네, 잘 지내셨죠? 행복하셨죠? 네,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함성 5초 시작! 네, 안녕하세요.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 안녕. 오늘이 최고의 날이다. 내 인생의 최고 날이다. <laughs> 따라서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나는 오늘이 최고의 날이다. 시작. 나는 오늘이 최고의 날이다. 네네. 자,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면서 살고 계시죠? 네, 구독자님들, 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네, 저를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감사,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 감사, 어제도 감사, 내일도 감사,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범사에 감사하며 삽시다. <laughs> 네, 감사의 분량이 행복의 분량이라고 합니다. 항상 감사하면서 웃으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혼자 걷는 길에는 예쁜 그리움이 있고 둘이 걷는 길에는 사랑이 있지만 셋이 걷는 길에는 우정이 있고 우리가 걷는 길에는 나눔이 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걷다 보면 어느 길이든 행복하지 않는 길이 없습니다. 그대가 가는 길은 꽃길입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마음 곳곳마다 꽃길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배에다 힘주고 온몸 대청소를 합니다. 자, 절 따라서 하겠습니다. 허리 세우시고 발을 구르면서 도리도리와 함께, 도리도리가 중요한 거 아시죠? 제가 전에 방송했어요. 자, 앞전에 것도 자주 보시면 다 볼 수 있어요. 자, 웃음운동 시작!
아이, 좋아라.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면서 살면 행복공장 공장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행복이 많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행복공장 확언을 하고 마치겠습니다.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한 번 더 시작. 나는 행복을 만들어내는 행복공장 공장장이다. 우하하하하하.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봬요. 안녕.